국태민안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폼생폼사 이 저희가 이렇게 기도하는 걸 또 일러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더불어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분들께서 우리나라 서울부터 지방 저 제주도까지 뿐이 아니고 미국에서도 이렇게 등을 하나하나 릴레이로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가와 사회와 개인들을 위해서 각각 등을 다 하고 아직 못 달았습니다.
이제 이제 법준 예 법주님 법주님 이제 어제까지는 어, 이곳 월광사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백구십팔 년 등 달기를 하셨습니다마는 이제 어, 국회에서는 탄핵을 당하셨기 때문에 마지막 남아있는 이 반전의 카드, 바로 헌법재판소에 있을 어, 탄핵 심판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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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부로는 어, 이곳 월광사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어, 연등을 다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연등을 달기 시작하셨다고요.
네네. 예. 네네. 네. 예, 탄핵 기각을 발언 드리는 하나하나의 우리 국민들이 성의를 갖고 예, 백구십팔 연등 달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백구십팔 등.
우리가 힘을 키워서 이 좀 울컥거려서 좀 제가 말이 좀 잘 안 나오네요. 우리 대통령 각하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기각을 저와 우리 신도분들과 또 우리 큰스님 성각스님과 이 월광사 법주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해서 릴레이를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 애국 우리 동포들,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 모든 분 한 분 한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더더군다나 우리 이 연등 릴레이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꼭 전해드립니다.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큰 스님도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신도분들도 너무 고맙습니다. 박사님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